오늘 본문을 근거로 감사와 부채의식, 감사와 부채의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세 명의 며느리가요, 세 명의 이제 젊은 며느리들이 자기의 시어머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A라는 이 며느리가 이제 자기 시어머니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시어머니는 김치를 삼 주에 한 번 만들어주고 집에 들어와서 덕담도 해주시고 간간히 잔소리도 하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듣던 B 며느리가 자기 시어머니는 김치 삼 주에 한 번 이렇게 만들어주시는데 초인종 누르고 김치 건네고 들어가지는 않고 그냥 바로 가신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C라는 이 며느리가요, 듣더니 아이 그게 뭐냐고. 우리 시어머니는 김치 삼 주에 한 번 만드시고 경비실에다 맡겨놓고 어머님이 전화해서 가져가라고. 예. 어떤 어머님이 최고의 시어머니일까? 예. <laughs> C예요? <laughs> 아, 주장 권사님 바로 생각도 안 하고 C라고 하셨어요. <laughs> 여러분, 어, 어머니를 잃었을 때, 시어머니를 잃었을 때 참 신기하게 그리움이 커집니다. 예. 더 잘할 걸, 더 잘할 걸. 시어머니가 곁에 있을 때는 왜 저러시나, 왜 저러시나 그럴 수 있습니다. 안 보면 보고 싶고, 보고 있으면 안 보고 싶고. 시어머니 며느리 관계를 떠나서요, 모든 인간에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요, 그분이 다시 오기를 간곡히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시대 때 정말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죠. 혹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분이 다시 오시기를 아무런 생각도 없이 오시면 오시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시어머니처럼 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다시 오실 때는 절대로 잔소리하려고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런저런 덕담하려고 오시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예비한 것을 주시려고 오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끝내고 맞이하는 순간은 끝이 아니고 계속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전해줄 것이에요. 어, 요한계시록 오늘 이십일 장의 일 절에서 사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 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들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눈물을 닦아주시고 죽음도 슬픔도 울음도 아픔도 모든 옛 것들이 다 사라질 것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셨을 때 성경의 첫 두 장, 창세기 일 장, 이 장, 그 다음에 성경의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나왔듯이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끝납니까? 에덴 동산에서 시작하고 새로운 에덴 동산으로 끝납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끝나는 것이. 예수님께서 처음과 나중에 되셨다는 말을 같이 그분의 나라가 처음이요 또 나중에도 확실하다는 의미로서 우리에게 강조하여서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의 개념 자체와 정말로 다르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눈물을 짓게 하는 나라가 아니라, 죽음과 사망으로 짓눌리는 나라가 아니라, 슬픔을 야기하고 피눈물이 나게 하는 나라가 아니라, 아픔을 덮어버리고 무시하는 나라가 아니라, 부패와 분열과 당을 짓고 시기의 옛것들로 가득한 나라가 아닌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요, 사람이 죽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인상, 인생이라는 비행기가요, 이륙하면요, 영원히 비행할 것 같지만 반드시 착륙할 때가 있습니다. 시간의 시작이 있으면 시간의 끝도 있습니다. 아침이 있고 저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살이에 너무나도 짓눌리고 생각할 여념도 없이 돌아가는 시스템 속에서 처음과 끝을 잊으면서 살아갈 때가 참으로도 많습니다. 살기 위해서 또 살아야지, 살기 위해서 또 살아야지, 살기 위해서 또 사는 겁니다. 여러분, 어, 한국의 그 우화 아시죠? 양치기 소년. 거짓말로 이웃에게 장난을 쳤습니다. 자기의 약물을 치다가 늑대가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늑대가 오지 않는데도 늑대가 나타났다고 거짓말을 했죠. 그래서 주민들이 와서 몽둥이를 들고 도와주려고 막 왔다가 허탕을 쳤습니다. 거짓말인 거 알았어요. 두 번째도 했는데 이 주민들이 속았습니다. 세 번째 때는 그 소년의 약물에 진짜 나, 늑대가 나타나서 양치기 소년이 외쳤는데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아서 상당한 양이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교회사적으로 또 역사적으로요, 하나님의 나라의 내용은 꾸준히 전달되어 왔습니다. 지옥도 마찬가지입니다. 허나 양치기 소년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의 내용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몇 월 며칠에 주님이 오신다고 했으니까 그곳에 모여. 나를 안 믿으면 지옥 가. 별의 별 신비주의자들과 이단과 사이비들이 장난질을 해놓으니까 기존 믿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 또 믿지 않는 자들도요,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아예 상종도 하지 않는 풍습이 일어나기도 시작했습니다. 또 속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자리 잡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 지옥이라는 단어를 듣기만 해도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시하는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또 현실에 짓눌려서 이 본문의 메시지가 무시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겨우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 혹은 막대한 사기를 당해서 풍지박살난 어느 집안의 이야기, 혹은 폭행을 당하고 빚더미에 앉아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여기가 이미 지옥인데 뭘 또 어디 가라요? 천국? 당신이나 실컷 가. 현실 세계에 치이고 눌리고 배신당하여서 핍절된 인생에게는 이 천국이라는 단어가 사치고요, 뜬구름 잡는 행위처럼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이 부분이 너무나도 쉽게 무시되거나 건너뛰거나 폄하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은 것이죠. 희망이 보이지 않는 현실 세계가 강하게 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있다고 하는 것을 먹구름에 가렸다고 해서 없다고 확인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확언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세 번이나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 걸쳐서 계속 강조하셨듯이 이 하나님의 나라를 꼭 가슴에 품고 믿고 받아들이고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리마인드 시키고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소설 노인과 바다에서 독자들에게 던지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한 가지 질문이죠. 인간이 저지르는 죄악 중에서 가장 큰 죄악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희망, 소망을 잃는 것이다. 희망은요, 희망찬 상황과 희망찬 조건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게 아니라 비록 부족하더라도 녹록치 않더라도 기다렸는데 나타나지 않거나 인내했지만 열매는 보이지 않고 생각대로는 되지 않고 내 일상에 불순물들만 계속 더 끼어들고 망상이 들어오고 거만해지고 교만해지고 자기 중심성이 나를 계속 계속 짓누를 때에도 그 가운데서도 작은 소망의 빗줄기를 바라보는 시도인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 모두를 볼 때 그런 한 줄기의 희망을 보셨기 때문에 그의 삶, 그의 명예를 걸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시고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예수님의 진정성과 의도를 작지만 이 소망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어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아버지가요, 육이오 전쟁에서 한쪽 눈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팔 다리를 심각한 부상으로 인해서 장애 이 급 국가 유공자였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 자녀에게는 늘 이 아버지가 불만이었습니다. 반갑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친구들이 매번 모질게 병신의 아들이라고 놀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매번 아들이 그렇게 욕을 집어들고 겨-, 고통을 겪는 걸 아니까 술의 힘을 빌려서 아들아 미안하다, 아들아 미안하다 연신 내뱉습니다. 그 자녀가 인터뷰에서 그가 어렸을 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중학교 때 축농증이 심하게 앓은 적이 있어서, 어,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에 갔는데 국가유공자 의료복지카드를 내미니까 간호사들의 반응이 싸늘한 거예요. 다른 병원에 가보라고 말도 듣고 몇몇 병원을 시도해봤는데 매몰차게 문전박대를 당했습니다. 이런, 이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이 사회가 장애인과 가족들에게 얼마나 무관심하고 냉랭하고 비장하게 되는지, 비정하게 되는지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병을 치료해줄 병원을 찾는 중에 자기의 인생을 바꿀 의사를 한 명 만나게 됩니다. 어린 자신이 내민 이 의료복지카드를 보고서는 그 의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의사는 진료비를 받지 않고 그 학생을 정성껏 치료하고요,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격려해 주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그 말 한마디, 그 소망의 말 한마디가요, 그의 삶을 확 붙잡았습니다. 아, 그래. 내가 의사가 되어서 저런 사람과 같이 가난한 사람을 돕자. 아픈 사람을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자. 그러면서 이런 원칙을 세우게 됩니다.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된다. 아주 의과대학교 이국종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참된 의사로서 훌륭한 업적을 많이 쌓은 분입니다. 그러나 그를 참된 의사로 이끌어준 그 의사 선생님의 희망의 말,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훌륭한 사람이 되거라. 이 말로 인해서 이 어린 학생은 힘들고 고통스럽고 눈물 많은 세상에서 소망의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요, 약속하신 나라는 비록 더딜지라도 우리의 삶이 끝난다 할지라도 영원한 소망의 나라임을 약속하셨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그 희망을 품고 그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면서 지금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모든 인간은 죽고 나서요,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다 부활하여서 누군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누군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듯이 벌레도 죽지 아니하고 불이 꺼지지도 않고 사람들이 소금 절이듯 불에 절여지는 곳, 혹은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왔듯이 단 한 방울의 물이 없어서 불꽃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곳으로 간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들을 때 이런 질문 또 이런 의혹들을 많이 내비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어느 가족 중에 한 명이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는데 그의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 그리고 나서 자신은 말씀대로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갔는데 가족 구성원 중에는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고로 지옥에 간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나는 과연 행복할까? 그게 무슨 천국일까? 그렇죠? 그런 얘기 많이 듣죠. 이 부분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요, 힌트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 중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자는 지옥에 가게 되고 이 거지 나사로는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옥에 있는 부자가 저 하늘나라에 있는 나사로에게 청하여서, 하나님에게 청하여서 자기의 혀 끝에 물 한 방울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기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나사로의 손가락에 물 한 방울을 적시어서 나에게 좀 줄 수 있도록 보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지옥에 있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면서. 그러나 천국에 있는 자는 지옥에 대한 설명과 정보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신학자들도 이 부분에서 언급하기를 천국에 있는 사람들은요, 지옥에 있는 상황, 대상, 그 모든 일련의 정보를 잊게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자기가 아는 사람이 지옥에 있다는 사실을 천국에서 알면 거기가 과연 천국이겠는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천국 상황만 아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했듯이 일 절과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요, 절대로 슬픔도 울음도 아픔도 없는 곳이니까 이 설명이 타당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천국에 갔더니 내 아들이 없네. 천국에 갔더니 내 아빠가 없네. 내 친척이 하면 없네 하면서 슬퍼하거나 절망하는 상황이 성립되지가 않는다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나타나듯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세상의 논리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최고의 선과 극대의 아름다움만, 그리고 그런 멋이 넘치는 곳입니다.
천재 작사가, 어, 작곡가라고 불리는, 어, 악동뮤직 이찬혁 씨가 쓴 장래희망, 아, 그러니까 자기의 장례식의 그 그림 그리고 그 상황을 노래로 쓴 거예요. 자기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자기 죽음의 이유에 대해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그 가사 내용이 이래요. 종종 상상했던 내 장례식엔 축하와 환호성 또 박수갈채가 있는 파티가 됐으면 했네. 왜냐면 난 천국에 있기 때문에. 오자마자 내 몸집의 서너 배 커다란 사자와 친구를 먹었네. 땅 위에 단어들로는 표현 못해. 이곳의 사진을 못 보내는 게 아쉽네. 한쪽에 내가 생전 좋아하던 음식들이 놓여있네. 마치 뷔페. 꾸준히 당부해두길 잘했네. 좋은 기억으로 남아주길 바라. 여기서 다시 볼 거라는 확신이 있네. 내 마음을 다 전하지 못한 게 아쉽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분의 나라는 사자와 친구가 되고요. 이사야의 말씀에 나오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곳입니다. 더 이상 생존하기 위해서 누구를 죽이거나 눈물이나 피 흘리지 않아도 되는 곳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 가장 높으신 예수님이 이미 이곳에서 피를 흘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약육강식의 법칙이 돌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완전한 평화가 있는 곳입니다. 이 노래를 이렇게 잘 듣다가 너무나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 밑에 노래에 댓글을 누가 이렇게 담겨놨어요. 댓글에 그런 내용을 담겨놨어요. 뭐라고 했냐면, 아, 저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어릴 적 시작된 오랜 우울증과 피티에스디로 천국이란 걸 상상하기도 어려웠어요. 항상 빨리 죽고 싶었고 영생이라는 건 끔찍하게만 느꼈죠. 대체 왜 선물로 영생을 준다는 건지, 내가 원하는 것은 단지 소멸인데, 근데 이 노래를 들으니까 천국에 간 기쁨이 어떤 건지 느껴지기 시작하네요. 천국에 가고 싶어지고 감사합니다. 믿음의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나가고 버티겠습니다. 우리의 일생을 끝내고 나면 어, 소멸되는 게 당연한 원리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나라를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소멸을 원한다고 해도 그것이 선해 보이고 타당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갖고 계세요. 우리가 그분의 나라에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나라까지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감사고 또 감사고 또 감사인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만 너무나도 큰 고통에 갇혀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의 병으로 인해서, 사회 부조리로 인해서, 사장의 횡포로 인해서, 관계의 무너짐으로 인해서 신음하고 낭망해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 스스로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도 하지만 가능한 한 빨리 천국에 가고 싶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정말 천국을 향한 사람의 자세일까? 어느 믿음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 할머니는 칠십 세가 되었는데 그 할머니 칠십 세가 자신이 열일곱 살 때 큰 사고로 인해서 목 아래쪽이 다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유방암이, 그리고 수십 년간 만성통증, 지치게 만드는 날이 계속되니까 주님 왜요? 주님 왜요? 도대체 왜입니까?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계속 커지곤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과정 가운데 이 할머니가 그렇게 자라면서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유방암으로 고통스러운 중에서도 구주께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육 개월, 일 년 지나면서 지금도 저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몸의 치유보다 마음의 치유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게으른 태도와 지독한 교만을 없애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모습에서 건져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십 세 된 이, 어, 할머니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지금 타고 평생을 같이 한 이 휠체어를 하나님 나라에 가져가고 싶습니다. 이것을 가져가 작은 구석에 놓고 싶습니다. 완벽히 새로워진 내 몸을 입고 예수님 옆에 서서 이렇게 질문하고 싶어요. 주님, 저 휠체어 보이시나요? 이 세상에는 고난이 많다는 당신이 말씀이 옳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런 일로 인해서 약해질수록 당신을 더 깊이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더 깊이 의지할수록 당신의 강하심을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저 휠체어라는 고난의 선물을 주시지 않았다면 그렇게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어진 삶에서 여전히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이 겹쳐 있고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지만 그런 과정들을 피하지 않고 계속 계속 밟으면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노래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삶이야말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쟁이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우리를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자녀 삼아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한 그분의 나라를 약속하셨음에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그분의 의도에 발을 맞추어서 우리의 일생이 주어지는 데까지 부채의식을 갖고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메시지가, 생명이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되어서 동일한 주님의 생명의 주인공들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